부산 동구에서 가봐야 할 핵심 코스 15곳 총정리해볼게요. 나라를 위해 싸우다 돌아가신 애국전몰 용사들의 영령들을 모시고 있는 중앙공원 충혼탑, 초량 이바구길 따라 옛 백제병원부터 김민부 전망대, 168계단형 모노레일 타고 올라 이바구 공작소와 달포토존까지 6.25 전쟁 피란민들의 애환이 담겨있는 망양로 산복도로 전시관을 보고 유치환 시인의 문학정신을 기리고자 설치한 유치환 우체통까지 다녀와보세요. 부산역 건너편 차이나타운을 돌아보며 짜장면 한 그릇 드셔보시고 트래블 라운지도 둘러볼까요? 별자리를 모티브로 설계된 문화복합공간이자 누구에게나 열려있는 북두칠성 도서관, 산책하기 좋은 북항친수공원을 거닐며 하버시티의 매력을 느껴보시고요. 아이와 함께라면 과학체험관에서 셀 수 없이 많은 과학체험도 추천드립니다. 현대적인 분위기 속 매력 넘치는 초량전통시장에 방문해 맛있는 먹거리들 드셔보시고 일본식 가옥인 문화공간 수정에서 원형 그대로 보존되어 있는 다다미방을 관람해보세요. 편백나무 늘어선 구봉산 치유숲길, 피톤치드향 음미하며 에너지를 충전해보실까요? 조선시대 성인 부산 진성에 가시면 공원 산책과 함께 조선통신사 역사관, 한복문화관까지 추천드릴게요. 일제강점기 방공호로 추정되는 좌천동굴은 도심 한가운데서 만나볼 수 있는 이색적인 볼거리입니다. 근대부터 현대까지 우리나라 만화의 시대적 변천사를 볼 수 있는 동구 만화체험관, 동구도서관 옥상 책마루 전망대에서 부산 시내 경치를 감상해보는 건 어떠실까요?